일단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너무 힘들어. 진짜 너무 힘든 길 왔어. 편한 길 놔두고 공사하는 데로 와가지고 먼지 다 뒤집어 쓰고, 다 먼지, 다 먼지. 와, 오토바이 먼지 봐, 먼지. 와, 나 미치겠다 진짜. 안녕하세요. 현씨는?
씻었어요, 방금 씻었어요.
에? 안녕하세요, 우동남입니다. 드디어 문워커 떠나요. 어떡해.
저 갑니다.
최후의 만찬.
최후의 만찬.
동생 만난 거 좀 사주려고 왔어요. 나 원래 프놈펜 올 예정이 전혀 없었는데. <laughs> 동생을 좀 사주려고.
이렇게 마지막까지 챙겨주시고 아주 감사합니다.
예. 동생 또 한국 잘 가고, 우리 현씨는 러시아 잘 가고.
우리 동남이 형 때문에 이거 여행 지금 편하게 했는데 막 번역도 해주고 막 어디가 좋다 막 알려주기도 하고.
<laughs>
이제 나 러시아 가면 이제 어떡하나 혼자서.
돌아와야죠.
<laughs> 아니야, 그거 아닌 것 같아요.
<laughs>
그거 아닌 것 같아요.
보쌈이랑 순두부집이랑 <clears throat> 나와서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laughs> 비행기에서 기내식 먹지 마요. 위험해 진짜.
마스크 벗지 마요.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이렇게.
위스키 먹다가 걸리지.
그냥 한국에서 먹어, 한국에서. 뭘 여기서 먹어.
난 러시아 가는 거 제발 없었으면 좋겠다, 사람.
공항에 뭐 사람이 엄청 많아요. 왠지 현지인만 못 들어가는 것 같지 않아? 짐들이 다 가는 거야. 11시 40분이네?
감사합니다.
너무 일찍 온 거 아니야?
그래, 이거 뭐 밟고.
난 11시라고.
그니까 나 11시.
11시라며?
네?
한국말 해도 알아듣지 않을까요? 이건 아니지. 대한항공인데 기본적으로 스튜어디스 뽑는데 있지 않을까? <laughs> 한국어 능력 평가가.
그니까 원래 보통 저기 있어요.
No, no video. 오케이, 오케이, sorry. 이제 가면 언제 와요?
<laughs>
<laughs>
한국의 아름다움을 알리고 있겠습니다. <laughs>
문워커 씨 막 울라 그래. 어떡해. 면세 제품 많이 사요.
네.
<laughs>
야, 한번 앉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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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스톱. 360도, 360도 빨리 하나, 빨리 하나. 빰, 빠라밤. <laughs>
러시아 미녀 보여줘야 돼. 러시아 예쁜 이들 많이 보여줄게. 형님들 감사합니다.
조심해서 가요.
네, 연락드리겠습니다. 바이바이.
이렇게 문워커님은 혼자가 되었습니다.
이제 나머지 한 명 또 갑니다. 아, 우리 현씨. 아.
아, 형님 연락할게요.
에, 조심해서 가요.
아, 형님 조심하고.
꼭. 에, 안전제일.
에.
에. 아, 나 울 것 같아. 아, 다 갔습니다. 아, 이제 혼자예요, 혼자. 아, 너무 정들어서 현씨 문워커님 같은 경우는 제가 4개월 정도 이렇게 같이 알고 지냈기 때문에 더더욱 더 마음이 아프네요. 아, 일단 저도 슬슬 시엠립 갈 준비해 볼게요. 준비는 다 마쳤고요. 아, 잘 달리고 있었는데 비가 오기 시작했어요. 저 앞에 가서 박카스 하나 먹을까? 바까? 아, 오케이, 오케이, 모이. 아, 이래서 언제 시엠립까지? 아직 한 4시간 반은 더 가야 되거든요. 그리고 시엠립이 지금 통금 10시가 있어가지고 그 전에 들어가야 되는데 큰일이네. 아, 편해. 아, 좋다. 아, 이러다 잠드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 비 좀 그치자. 아, 도로에 점점 물이 차고 있어요. 안 좋은데? 완전 날 잘못 잡았다, 진짜. 와. 거짓말처럼 비가 그쳐가고 있어요. 1시간 반 정도 기다렸는데 이제 비가 그쳤네요. 다행이다. 슬슬 또 움직여 보겠습니다. 저는 현재 스쿤에 왔고요. 스쿤에 오면 가장 쉽게 곤충 음식들을 다양하게 맛볼 수 있다 하더라고요. 사람들이 <laughs> 차 올 때마다 우르르 달려들어서 사라고 이렇게 지금 열심히 다가서 팔고 계십니다. 저는 소량만 사고 싶은데 그게 가능할지 모르겠네요. 세계 테마기행 같은 데서 봤을 때는 이렇게 노점들이 우르르 있으면 거기서 판매를 하셨는데, 오늘은 비가 온 다음이라 그런지 사람들이 여기저기 다니시면서 곤충들을 팔고 계세요. 이쪽엔 이렇게 코코넛, 이쪽에는 견과류들 잔뜩 있습니다. 난 이건 도저히 못 먹겠는 거 음식도 있고, 메추리알이랑 그 다음에 달걀 부화하다 만 거. 많다. 바나나. 아, 냄새 엄청 고소해요. 견과류들이 이렇게 쭉 있고. 지금 이게 한창 제철인 것 같아요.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사 먹더라고요. 코로나 같이 생겼어. 시국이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생각보다 규모가 좀 작은 것 같아요. 아, 아니네?
오, 겁나. 아유, 너무 무서워요, 진짜. 아, 저렇게 건너편에 가서 지금 팔러 가시는구나. 여기 사람들이 바글바글해. 나 엄두가 안 나네. 이 먹을 수 있을지. 아, 엄두가 안 나. <laughs> 아, 번데기는 솔직히 어릴 때부터 먹어서 먹을 자신이 있는데, 와, 다른 거 진짜 엄두 안 난다. 와. 아, 나 지금 막 심장이 벌렁벌렁거려. 이거 보고. 와, 미치겠네. 이거 검정색인데 모르겠어요, 솔직히. 요거는 귀뚜라미인 건 알겠어. 귀뚜라미, 물방개, 거미, 타란툴라, 번데기, 전갈. 아, 이것도 뭐냐. 이 뭐야? 와, 이거 <laughs> 닭 조그만한 거 팔아. <laughs> 아, 미치겠다. 일단 그러면 종류별로 하나씩 한번 해서 얼마 하는지 한번 물어볼게요. 뽐만 is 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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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
$2.
$2?
Spider $1 $1.
$1?
ចា
아, 너무 비싸.
$2 okay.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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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2, 오케이.
ខ្ញុំនិយាយគ្រាន់តែ2រៀលបាត់ហើយ
샀어요.
2000 thank you.
Thank you. <laughs> 입가심으로 찹쌀도넛 좀 먹을게요. 그렇게 해서 이거 먹어봐야겠다. 와. 예. 뽀만.
2000.
삐뽀한. 아. 아이, 몰라. 바닥에 깔고 앉아서 먹어봐야겠다. 잘 먹을 수 있을란가? <laughs> 엊그찌란.
ចា
일단 숨 한번 돌리고 먹어볼게. 일단 요 귀뚜라미 같은 거부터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해야 보이지 잘? 네. 귀뚜라미는 그냥 어릴 때 먹던 메뚜기 맛? 어릴 때 할머니가 <laughs> 벼메뚜기 잡아가지고 해주셨거든요. 딱 그 다음에 너무 물방개 같이 생긴 거, 작은 거. 아, 엄청 딱딱해요. 어우, 껍질이 너무 딱딱한데?
아, 얘는 못 먹겠다. 너무 그러니까 맛이 이상한 것보다 껍질이 너무 딱딱해요. 껍질이 기름에 잘 튀겨져 갖고 바삭바삭한 그런 게 아니라 딱딱해서 못 먹겠어요. 요리 자체가 마늘이랑 고추랑 뭐 그런 걸로 해놔가지고 그렇게까지 심하거나 하진 않아요. 일단 쉬어가는 의미로 <laughs> 번데기, 우리가 자주 먹던 번데기. 번데기 맛있다. 번데기 맛있어. 우리가 알던 딱 그 맛에 뭔가 조금 더 강하게 맛있는 맛이 있어요. 일단 맛을 정확히 알아야 되니까. 그 다음에 와, 진짜 큰 거. 일단 날개 같은 건 좀 제거할게요. 이거 딱딱해가지고. 얘도 엄청 딱딱해. 딱딱한 거 좀 싫어하시는 분은 큰 거 먹으면 안 되겠어요. 잘 안 씹혀. 껍질이 거의 그대로 있어요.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진짜 껍질이 너무 딱딱해요. 얘는 뭔가 색다른 맛 난다. 그 곤충 특유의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얘는. 다른 거는 조미료 맛이 거의 다 자지하고 내장을 씹었을 때 안쪽에 그런 맛이 있었는데 얘는 색다른 맛 난다. 특유의 얘만의 맛이 있네요. 곤충이니만큼 날개 껍질 이런 게 그러니까 맛이 이상해서 먹기 싫다는 것보다 첫 번째로 이제 보기 싫어서 먹기 싫은 건 있는데 먹었을 때 이게 막 씹혀주면 좋은데 바삭바삭 튀겨가지고 껍질이 자꾸 입에서 너무 맴돌아요. 다음으로는 전갈. 더 기름에 이게 더 안 튀겨지는 걸까요? 껍질이? 무엇보다 껍질이 강해서 먹기가 너무 힘들어요. 곤충이. 일단 현재 먹은 것 중에 전갈이 제일 맛이 없어요. 그 곤충 특유의 맛 중에 전갈이 제일 맛이 없어요. 왜 맛이 없지? 앞에 앞다리 집게발 한번 먹어볼게요. 어우, 어우. 앞다리 너무 딱딱한데. 빨 약한 분은 드시지 마세요. 진짜 너무 딱딱해요. 드디어 오늘 메인입니다. 타란툴라. 이거 먹고 싶어서 온 건데, 거미. 일단 다리 한쪽부터 먹어볼게요. 아유, 거미 제일 맛있다.
와, 진짜 먹은 것 중에 거미가 제일 맛있어요. 껍질도 적당해서 씹히는 맛도 있고, 왜 거미가 맛있다 해서 거미를 이렇게 유명한지를 알겠어요. 거미가 제일 맛있어. 딴 거는 진짜 오시면 거미 꼭 드셔보세요. 전 지금 한 개 산 게 좀 거미를 더 살걸. 약간 우리가 먹는 그 스낵 과자의 그런 맛과 향이 나고요. 곤충들에서 특유하게 나던 그런 육즙이라든지, 그러니까 딴 거는 으 이렇게 먹잖아요. 근데 거미는 으 하면서 딱 다리 한쪽 딱 먹고 으, 으, 으 하면서 막 씹는데, 그다음부터는 그냥 자동으로 내가 다리를 하나씩 계속 뜯고 있다니까요. 진짜 맛있어. <laughs> 와, 괜히 여기가 스파이더 마켓이 아니에요, 진짜. 거미가 최고 맛있어요. 시장 와서 지금 이것도 먹고 있는데 제일 맛있는 거요, 거미입니다, 거미. 캄보디아에 오시면 스파이더 마켓에 꼭 오시고요. 그리고 거미는 무조건 맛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 마리 사시는 것보다 한 세네 마리 사서 이렇게 드셔보세요. 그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맛있어요. Motorbike here.
Yeah.
Thank you.
Yes. Go.
Hello.
សួស្តី អឺជិះអី ជិះអី Driver drive
So style. 응? GA? Yeah, drive. Motorbike.
Motorbike មក
Yeah. <laughs> Plate number?
Brand motorbike brand moto.
I need this one.
សុំម្ដង again.
Ah, yeah.
You come from?
Phnom Penh. My home.
My home at province Siem Reap province.
Siem Reap. Siem Reap. Go Siem Reap is okay now? Thank you. Thank you. <laughs> Good.
와, 드디어 집에 도착했습니다. 아, 집이 제일 좋다 진짜. 집에 오니까 벌써부터 마음이 너무 편해요. <laughs> 아무튼 안전하게 잘 복귀했습니다. 사고도 안 나고 아무 이상 무탈하게. 그게 제일 좋은 거죠. 우리나라로 치면 이제 대나무 숲길 같은데. 일로와. 응. 거리는 한 사람만 걸을 수 있는. 대나무랑 다를 게 없다. 와, 근데 필기 진짜 잘한다. 이렇게 1, 2, 5. <laughs> 애들 도망가요. 바이바이. 여긴 장례식인가봐요. 와. 군대에서 가면 우리 삽으로 이렇게 하는데.